안녕하십니까, 자양중 학생 여러분들, 송파 기자입니다. 지금부터 자양중 학생들이 성차별에 대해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
여러분들은 성차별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?
네, 성차별이란 성에 따라 차별을 두는 것을 뜻한다고 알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성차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
상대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행동이기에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성에 따라 차별하는 것이 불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.
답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은 혹시 성차별을 직접 겪거나 목격한 경험이 있으신가요?
저는 남자니까 오면 안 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이럴 때마다 굉장히 불편했어요.
제가 몇 달 전에 남동생이랑 같이 요리를 했는데 남자는 부엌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를 듣고 굉장히 어이가 없었습니다.
저는 뛰어놀고 있었는데 여자애가 무슨 뛰어노냐는 소리를 듣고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.
그렇군요. 다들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은 성차별을 겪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?
상대에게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고 알려줘야 합니다.
자신의 불쾌한 감정을 표현해야 합니다.
앞서 말했듯 잘못된 점을 짚어주고 자신의 의사를 확실하게 표현한 뒤 다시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하지 못하게 주의를 줘야 합니다.
자양중 학생 여러분들은 성차별에 대해 잘 알고 계시군요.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 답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성차별! 멈춰! 안녕!